바이오매스를 활용해서 난방을 하고 밥을 해 먹습니다. 근데 우리는요, 1900 나올 건데 갑자기 이렇게 넘어갔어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1960년대 이미 석유 풍로가 보급돼 갖고 1988년도에 연탄이 다 보급됐고요. 가스레인지가 언제 보십시오. 90년대 초부터 대한민국 가구 100% 보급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걸 쓸 그 이유가 없었던 거죠. 여러분들 동남아에 여행 가시면 가끔 야시장이나 시장 안에 들어가 보시잖아요. 거기 보면 그 사람들이 숯을 갖다 놓고 불을 때는 화덕이 있을 거예요. 그게 그냥 나온 화덕이 아니라 전부 전문가들이 고안을 해서 나온 화덕이에요. 우리는 그 과정을 안 겪고 바로 가스로 가버려갖고 지금 있는 화덕이 전 세계에서 가장 낙후된 화덕 수준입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화덕은 뭡니까? 드럼통 반 자른 거에 입구만 있는 화덕, 시장표 화덕 그거잖아요. 딱 그거밖에 없습니다. 근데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다. 보실까요? 그래서 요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아셔야 될 로켓 화덕, 로켓 스토브라고 합니다. 로켓 화덕의 가장 기초를 먼저 머릿속에 두시라. 어렵지가 않다. 외울 거는 딱 하나밖에 없다. 일단 보십시오. 불이 들어가는, 나무가 들어가고 불이 탈 수 있는 화구, 불구멍. 요 불구멍의 직경, 불구멍의 지름의 3배 높이까지만 만들어라 이겁니다. 1대 3입니다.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. 3배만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나무를 집어넣고 불을 때는 요 구멍의 3배 높이만큼만 불이 올라올 수 있도록 구조를 해주면은 가장 열 효율이 좋다 이겁니다. 요것만 하시면 돼요. 자, 불을 이렇게 화덕을 보면은 불은 타야 되고 불은 막 높이 올라가고 싶은 성질을 갖고 있어요. 불을. 화의 성질이 그렇죠. 막 위로 막 올라가고 싶은 성질이에요. 근데 높이를 낮춰 놓으면은 불이 자기 성질껏 못 타요. 자기 성격만큼 탈 수 있게 해주려면 이 불기둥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4배, 5배 하면 더 좋아요. 근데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. 그렇게 되면은 열 효율이 나빠요. 다 나가버려. 타서. 그래서 하나하나 계산을 해봤더니 이거 박사학위 논문에 나온 겁니다. 우리는 그냥 요만큼 해볼까? 이렇게 하는데 서양 사람들은 우리랑 좀 뇌 구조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높이 하나하나 재갖고 치수를 대갖고 논문을 낸 게 1대 3이에요. 요 높이보다 3배 높이로 불이 올라갈 수 있는 이 그죠? 불의 길을 만들어 줬을 때 나무가 가장 적게 들어가고 그 적게 들어가는 데서의 가장 열효율이 높더라. 그게 1대3입니다. 대충 그거 하나 기억하고, 그렇게 했을 때 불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? 로켓처럼 공기를 빨아들여 갖고 진공을 만들어서 타게 하더라라는 얘기. 그런 얘기는 뭐예요? 여기다가 담배를 이렇게 두면은 담배 연기가 이렇게 안 흩어지고 어떻게 해요? 빨아들인다는 얘기죠. 진공을 만들어서 빨아들이는 거예요. 조금 크게 하면은 웅 소리까지 납니다. 로켓 엔진. 그래서 이걸 로켓 화덕이라고 그래요. 로켓 엔진의 원리를 이용했다고 했어요. 자, 두 번째. 첫 번째는 1대3이었죠. 두 번째는 우리가 이 화덕이니까 솥을 올려놓잖아요. 대부분의 열, 우리가 불을 떼면은 이 중에 60%에서 50%는 어디로 날아간다? 솥을 데우는 데 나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다 샌다는 거예요. 공기를 데우는데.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. 불을 여기다 떼니까 이쪽으로 다 새잖아. 열이. 무슨 얘기예요? 여기다 불을 떼면 여기 손 댈 수 있어 없어요? 맨손으로.
음.
큰일 나지? 이 얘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여기를 단열을 해버린다. 이 열을 안 뺏기고 열이 그대로 오롯이 솥으로 가게 단열재를 넣어버리면 열 효율이 훨씬 좋아진다. 옆으로 안 뺏기니까. 자, 여기 손을 대면 뜨거워요, 안 뜨거워요? 안 뜨겁다라는 얘기죠. 단열을 했으니까. 요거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. 네, 궁금하신 거예요?
단열재는 어떤 게?
이따 말씀드릴게요. 자, 이